옆면에서 봤을 때 코에 비례해서 중요한 거는요, 콧대가 코끝, 아, 코끝이 이 콧볼의 베이스로부터 얼마나 많이 돌출돼 나왔는지, 또 코끝 가장 튀어나온 부분, 그러니까 얼굴 중에서 가장 앞으로 돌출된 부분까지 여기, 여기서부터 어, 이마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고 코가 다시 튀어나오면서 이마하고 코 중에서 가장 낮은 부분, 그걸 우리가 미간이라고 그러잖아요. 미간에서부터 미간의 가장 최저점에서부터 코끝이 가장 높은 여기까지 이 거리를, 어, 이 거리의 비율을 많이 봅니다. 그런데 대략 이 거리 비율은 말이죠, 대개 채 두 배가 안 되는 거 아시겠어요? 한 일 점 칠, 일 점 팔 뭐 이 정도가 보통, 어, 다른 아주 예쁜 연예인들 보면 뭐 송혜교, 한가인, 어, 무슨 김태희 씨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예쁜 연예인들, 얼굴이, 얼굴하고 코가 예쁜 연예인들 보면은요, 대강 이게 일이라고 그러면 이게 한 일 점 오에서 한 일 점 팔, 이가 넘어가지 않아요. 그리고 일 점 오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, 일 점 오까지 내려가면 이건 너무 들린 듯한 느낌이 나시는 거고, 일 점 이가 넘어가면 이거는, 어, 너무 긴 느낌이에요. 바로 이, 이런 경우가 이가 넘어가는 경우예요. 대략 이, 이 길이하고 지금 이 돌출하고 프로젝션하고 여기가 예, 뭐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죠. 이건 사실은 원래 이 자연스러운 코에서 이럴 리는 없고요. 여기 뭔가, 어, 필러든지 아니면은 뭐, 어, 보형물이든지, 이분 같은 경우는 필러를 넣어서 그런 거고요. 어쨌든, 어, 이렇게 이 비례가 안 맞는다 맞는다는 바로 이 코의 돌출하고 이 길이, 예, 하고의 비율인데요. 당연히 그게 당연히 미간 같은 데는 이 바닥이 뼈니까 높이기가 쉽죠. 보형물 같은 거 놔도 금방금방 높일 수 있고, 어, 다시 가라앉지도 않아요. 근데 코끝에는 연골이 바닥이고, 그러니까 필러 같은 걸로는, 어, 진짜 일시적으로밖에 못 높이고요. 어, 연골 같은 걸, 연골로 우리가 코끝을 잘, 어, 만들어도, 어, 훨씬 더 공이 많이 들고 실패할 가능성도 더 많고 그래요. 그래서 너무 많이, 어, 높여서는 안 되죠. 왜냐하면 이 항상 우리가 코끝에 연골을 높게 쌓아두잖아요. 예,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. 어, 우리가 수술이 끝나려면 피부가 완전히 깨끗하게 덮어줘야 되고 또 그 피부에 연골이 과도하게 비치지 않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항상 미간은 높이기가 쉽고 코끝은 높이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방심하면 어, 콧대는 많이 높아지고 코끝은 어, 별로 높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긴 코, 비율에, 비례가 맞지 않은 비, 긴 코를 만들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.